사자소학에서 인성을 배웁시다. 사자소학은 조선시대 어린이에게 한자를 가르치기 위해 중국의 소학을 바탕으로 네 글자씩 묶어 엮은 책입니다. 그 속에는 부모와 자식, 형과 아우, 스승과 제자, 어른과 아이, 친구 등 일상에서 만나게 되는 다양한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예절과 규범, 마음가짐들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자신을 어떻게 다스리고 가꾸어 나가야 할지도 알려줍니다. 사자소학은 어려운 공부가 아니라 생활 속에서 배우는 작은 철학입니다. 이 때문에 시대와 상관없이 사람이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도리가 담겨 있고 예의가 담겨 있습니다. 읽으면서 바로 써먹는 사자소학을 자라나는 자녀들과 함께 크게 소리내어 읽고 한자의 음과 뜻을 확인하게 되면 산 지식이 될 뿐 아니라 나의 일상이 그대로 담겨져 더욱 공감할 수 있고 그 안에서 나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할지 깊이 생각하면서 작은 철학을 얻게 됩니다. 온 가족이 함께 시청하면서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참고 1. 모든 한자는 훈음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 훈이란 한자의 풀이를 말하고 음은 발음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천을 하늘천이라고 할 때 하늘은 훈이고 천은 음입니다. 3. 한문을 우리말로 읽을 때는 문장 파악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한문 구절 끝에 토를 붙여서 읽게 되는데 이를 현토라고 합니다. 4. 여기서는 훈음을 먼저 익히고 토를 붙여서 전체 문장을 이해하도록 강의하고자 합니다. 화목한 가정과 사회를 만드는 사자소학 공부 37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인지제세의 불가무니라. 인지 사람 인자니까 사람이 지자는 주격조사로서 뭐뭐 이 뭐뭐은 이런 주어를 주에 붙이는 토시로 해석하면 됩니다. 사람이 제세 있을 제자 인간 세자 세상에 있어서 그런 뜻이에요. 자, 불가문이라 가는 가할 가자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불자가 앞에 있기 때문에 부정사로서 할 수 없다. 불가는 무, 우, 없을 무자, 버두자, 친구가 없을 수가 없다. 이중부정이죠. 그러니까 친구가 있다 그런 뜻이죠. 자, 그러니까 해석을 해보면 사람이 세상에 있어서 벗이 없을 수 없느니라 그런 뜻이 되겠죠. 다음 문장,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하라. 이는 써 이자 그럴 문자니까 글로 써 그 말이죠. 회후 모을 해자 만날 해자 혹은 모을 해자 버두자 벗을 모으고 이우 보인하라. 우 친구로서 벗으로서 그 말이에요. 보인, 보는 이거 도울 보자입니다. 인을 도와라. 어진 것을 도와라. 예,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글로서 벗을 모으고 벗으로서 어진 행동을 도와야 한다. 자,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좀 더 보충 설명을 해볼까요? 주자는 강학을 해서 그 벗을 모으면은 그 도가 더욱 밝아진다고 했고, 정약용은 문이 아니면은 그럴 문자, 문이 아니면은 벗을 모을 수 없기 때문에 이걸 가리켜서 이문회우, 그 문으로서 친구들을 사귄다, 친구들을 모인다 이렇게 했어요. 이럴 때 이 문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니고 이 보가 중요하다 했어요. 그래서 보는 본래 수레가 그 전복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그 보조기구를 보라고 그래요. 그 글자가 원래 뜻은. 그래서 보인이라고 하면은 내 인과 덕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을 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유 보인에 대해서 주자는 그 상대방의 그 선을 취하여 내 인의 완성에 도움이 되게 하면 나의 덕이 나날이 나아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유학에서는, 이 유교에서는 사람의 그 기본 윤리로서 군신, 부자, 부부, 형제, 붕우 이 다섯 가지 조목을 기본 윤리로 삼았거든요. 고려 말에 그 이곡이라는 사람은 이걸 이제 오륜이라고 그랬는데, 오륜의 차서로 다음 순서로 붕우가 다른 네 관계에 비해서 뒤처지는 것 같지만은 실제 쓰임에 있어서는 붕우가 다른 넷에 앞선다고 그랬어요. 다른 것은 가장 가까운 사이 아닙니까? 부자나 부부나 형제나 뭐, 그러했지만 이 붕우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촌수는 먼 것 같지만은 다른 넷에 비해서 결코 멀지 않다 이런 뜻을 얘기를 했다는 얘기예요. 이곡이라는 사람은.
책선을 하고 보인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책선이라는 것은 꾸질질 책자 선할 선자니까 바르고 어진 일을 하도록 벗끼리 서로 권하는 것을 책선이라고 합니다. 이 벗끼리는 서로 그럴 수가 있는 사이가 부모에게도 말 못할 것을 친구에게도 말을 하면서 서로 권하는 거죠. 그래서 친구가 필요해요. 이렇게 함으로써 인류를 아름답게 이룰 수 있게 하는 것이 모두 붕의 힘이 벗의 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과 인간의 진정한 만남이 어려워진 지금 우정의 관념이 많이 바뀌긴 했지만은 벗 사귀는 도리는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다 할 수 있겠습니다. 좋은 벗을 사귀어야 되겠죠. 자, 이어서 훈음을 익혀봅시다. 사람인 어조사 지 있을제 세상세 아니불 가할까 없을무 벗우 써이 그럴문 모일회 벗우 써이 벗우 도울보 어지린. 자, 성독을 하겠습니다. 자, 큰 소리로 같이 따라서 읽어봅시다. 인지제세에 불가무니라. 사람이 세상에 있어서 벗이 없을 수 없느니라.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하라. 글로써 벗을 모으고 벗으로서 어진 행동을 도와야 한다. 이상 마치겠습니다.